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에이캄데이에서 나온 skin barrier repair 크림을 가져왔습니다. 일단 여러분 이렇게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촉촉하고 산뜻해 보이는 제형이거든요. 이 제품은 약간 피부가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를 위한 피부 진정 특허 스킨피아 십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요. 피부 깊숙이 영양과 수분을 공급해주는 천연 허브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불순물 없는 미네랄이 풍부한 캐나다 빙하수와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수분감을 충전시켜주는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판테놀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모공을 덮는 실리콘 성분이 없어서 더 산뜻하게 발린다고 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더블유지 전 성분 그린 등급으로 온 가족이 사용해도 정말 좋고요. 민감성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하여서 비자극으로 피부과 전문의가 직접 판정했다고 하니까요. 이 제품 정말 믿고 쓰셔도 되지 않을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피부가 옛날에 아토피가 있어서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한 피부거든요. 그리고 요즘 또 더운 여름철이어서 땀 흘리고 얼굴에 열을 받다 보면 집에 왔을 때 굉장히 피부가 빨개져 있고 좀 오돌도돌 올라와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보통 아무거나 막 바르기도 좀 그렇고 진정 효과를 위해서 알로에만 바르기에는 영양이나 수분 같은 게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지금은 이쪽 볼에는 다 지운 상태니까 너무 건조하거든요. 짠! 요거를 제가 지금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듬뿍 발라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정말 그냥 막 겉도는 느낌이 아니라 피부 안쪽부터 채워주는 느낌이거든요. 딱 발랐을 때부터 여러분들 느낌이 오실 거예요. 뭔가 묵직하지 않은데 속까지 다 채워주는 느낌? 여러분 제가 지금 바르지 않고 말을 하느라 지금 조금 건조해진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렇게 바르고 나니까 촉촉하고 그리고 향도 없어요. 뭐 딱히 그렇게 특별한 향이 없어서 향이 예민하신 분들한테 아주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볼 쪽에 바른 상태고요. 아주 촉촉하게 다 스며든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화장대에다 두고 쓰셔도 그냥 바르는 것도 좋지만 냉장고에 있어서 시원하게 바르면 붓기 빠지는데도 훨씬 도움이 되고 바르실 때 좀 더 산뜻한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무튼 여러분, 에이캄데이에서 나온 skin barrier repair 크림 잘 보셨나요? 피부 트러블로 인해서 진정이 조금 필요하신 분들이나 피부가 예민해서 아무거나 잘 못 바르시는 분들, 자극이 없이 순하게 크림을 바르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추천드릴게요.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